안녕하세요. 새로운 챔피언 특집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의 스타는 어떤 의미에서나 전설이라고 할 수 있고 정의의 이름으로 적을 쳐부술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전사 지나를 소개합니다. 90년대를 풍미한 전사가 챔피언 패스라는 신기능과 함께 레이드에 찾아옵니다. 이 기능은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먼저 레이드 최신 전설 챔피언을 알아보겠습니다. 레이드 버전 지나는 바바리안 세력에 잘 어울리는 공격형 포스 속성 챔피언입니다. 믿음직한 검과 채찍을 언제든 쓸 수 있고 상징적인 차크람도 물론 있습니다. 무기를 전부 어떻게 활용하는지 볼까요? 지나의 첫 번째 스킬은 구원의 검으로 적 한 명을 두 번 공격해 적이 보유한 버프마다 방어력을 3%씩 무시합니다. 대상이 버프나 디버프가 2개 이상 있으면 지나는 실드 버프도 무시하게 됩니다. 지나는 정의를 구현할 때 버프 같은 하찮은 것이 가로막게 두지 않습니다. 믿을 만한 차크람 없이는 레이드에서 진화를 논할 수 없겠죠. 두 번째 스킬은 차크람 폭풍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스킬처럼 이 스킬로 지나가 적 방어력 일부를 무시하는데 이번에는 적이 보유한 버프마다 방어력을 5%씩 무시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차크람 폭풍은 광역 공격으로 모두에게 고통의 폭풍을 마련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데미지 무시 비율은 대상에 특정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상대팀의 적 한 명이 버프가 4개 있으면 진화는 적 방어력을 무려 20%나 무시합니다. 여기에 더해 진화는 각 적의 턴 미터를 20% 훔쳐옵니다. 혹시 제가 대상 버프나 디버프가 2개 이상이면 이 효과를 저항할 수 없다고 언급했었나요? 그렇다면 지금 알려드립니다. 속도와 힘, 정말 무시무시한 조합이네요. 세 번째 스킬은 운명의 채찍으로 누구나 따끔한 맛을 보게 됩니다. 이 또한 광역 공격으로 모든 적을 타격해 각 적이 보유한 버프당 방어력을 무려 10%나 무시합니다. 운명의 채찍으로 2명 이상의 적을 처치하면 쿨 타임이 초기화되니 타이밍을 잘 잡아보세요. 정말로 강력한 원투펀치를 날리고 싶으신가요? 버프가 많은 적팀 전체를 상대로 차크람 폭풍을 사용하고 이어서 운명의 채찍으로 적을 완전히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패시브 스킬, 공익을 위하여가 있습니다. 지나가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공격력이 10%씩 최대 100% 중첩됩니다. 라운드마다 초기화되지만 보스를 상대로 추가 데미지를 확실히 낼 수 있습니다. 이 효과 자체도 좋은데 공익을 위하여 패시브 스킬에서는 기대할 게 더 많습니다. 진화가 적중시키는 약타를 50% 확률로 평타, 강타, 치명타로 바꿀 수 있는데요. 랜덤이긴 해도 약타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심지어 버프나 디버프가 2개 이상 걸린 대상을 공격하면 확률이 100%로 올라갑니다. 아직도 부족하신가요? 턴 미터를 완전히 채워주는 건 부족하지 않겠죠?
그렇다면 적팀이 한 턴에 buff를 8개 이상 부여하면 지나가 50% 공격력 증가 buff를 얻는다면요? 이제 말이 통하겠네요. 적이 준비를 하면 지나는 적을 쓰러뜨릴 준비합니다. 지나의 여전사 기량은 올에서도 명확한데요. 아레나에서 모든 아군 공격력 능력치를 33% 올려줍니다. 스킬은 살펴보았으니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광격 공격 2종과 방어력 무시 능력으로 지나는 아레나에서 buff로 중무장한 팀을 상대로 탁월합니다. 그렇다고 플레이어 대 환경 콘텐츠에서 성능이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장기 보스전에서 공익을 위하여를 통해 향상된 공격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약타를 무작위로 평타, 강타, 치명타로 바꾸는 확률도 똑같이 적용되죠. 장비의 경우 지나는 공격력, 속도, 치명타, 치명타, 데미지 조합의 전통적인 딜러용 장비 조합으로 강점을 발휘합니다. 부여할 debuff가 없으니 명중률도 필요 없고 대상이 2개 이상 buff나 debuff에 걸려 있으면 턴 미터 훔치기는 저항할 수 없습니다. 지원이 충분하다면 지나는 오직 데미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흥미를 돋아나게 했는데 어떻게 지나를 영입할 수 있을까요? 영상 초반에 언급했던 것처럼 챔피언 패스라는 새로운 기능으로 지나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대장간 패스와 아주 비슷한데 특정 챔피언을 중점으로 하는 게 차이점입니다. 대장간 패스와 마찬가지로 보상 세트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무료인 기본 챔피언 패스와 1회 구매로 이용 가능한 엘리트 챔피언 패스가 있습니다. 챔피언 패스를 돌파하려면 완료해야 하는 일일 챌린지가 있고 진행 과정에서 엄청난 보상을 잔뜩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챔피언 패스를 완료하면 신성한 파편을, 엘리트 챔피언 패스를 완료하면 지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 챔피언 패스가 있으면 기본 챔피언 패스 보상도 전부 받을 수 있으니 아주 좋습니다. 사상 첫 챔피언 패스는 11월 10일에 시작해 2024년 2월 4일에 종료됩니다. 기본 챔피언 패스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엘리트 챔피언 패스는 1월 5일 전까지 얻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 1월 5일 전까지 챔피언 패스를 얻으면 2월 4일까지 챔피언 패스를 완료하고 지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전설의 투사와 힘을 합치는 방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챔피언 패스가 진행되는 동안 매주 한정 소환 러시 이벤트가 열리는데요. 지정된 날짜의 고대의 파편이나 신성한 파편에서 지나를 소환할 수 있는데 어떤 boost가 활성화되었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이번 챔피언 특집에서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전사 지나를 영입하고 싶은 마음이 저희만큼 열렬하길 바랍니다. 언제나처럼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레이드 최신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